자쿰이 격파가 됐죠. 남들 자쿰 잡을 때 빅토리아 아일랜드에 있는 사수가 있다. 여러분, 일단 저는 자쿰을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레벨 보시면 이 정도 레벨이면 빅토리아 아일랜드에서 콧방귀 좀 낄 수 있는데, 자쿰을 가려면 제가 알기로는 적어도 120은 넘어야 돼요. 120도 낮죠. 아, 자쿰 가지 못하는 범부 잡종인 것이야. <laughs> 자, 그래서 제가 빅토리아 아일랜드는 일단 왜 왔냐면요, 여러분 자쿰만 나온 게 아니야. 자, 모든 유튜버들이 자쿰에 대해서 영상을 올릴 때 단 한 명 골렘의 숲 지형이 개방됩니다. 다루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네. <laughs> 슬렁슬렁 한번 갔다가, 아, 저도 참 부끄러운데요. 자, 부캐를 키우느라고 레벨이 좀 딸립니다. 부캐 키워서 레벨이 낮은 건 아니고요, 부캐 키우기 전부터 레벨이 낮았는데 변명거리라도 있어야죠. 오늘 가봤는데 빈자리 못 찾음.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쿰은 모아요가 저렙인 걸 다행으로 알아라. <laughs> 운 좋은 녀석. 아니, 궁수는 일단 제가 아까 다른 파티를 하는 걸 봤는데 잡몹 처리에서 나쁘진 않은데, 그리고 원거리 딜러가 은근 나쁘지가 또 않아서, 대신 표도가 있으니까 또 잡몹 처리 플러스 원거리 딜러까지 하는 데에서 생각을 하면 또, 그러니까 1옵션으로 잡몹을 잡는데, 야, 오랜만이다 여러분. 믹골입니다. <laughs> 자, 오자마자 물음표 모아재다. 야, 여러분 이런 거에 대해서도 다뤄주는 유튜버가 있어야 돼. 고대 주문서 믹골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인이면 비켜드림. 아니요 아니요, 일단 뭐 여기 자리 없나요? 자, 오늘 뭐 나온 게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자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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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쿰. 어? 올비파케 나왔네? 내가 이럴라고 레벨 70을 이상을 넘겨놨지, 모이즌을. 자, 올비파케 레벨 51부터 70 사이에 6명으로 구성된 파티가 협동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컨텐츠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스박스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아이스박스 아이템은 자기 레벨 플러스 마이너스 10레벨의 몬스터를 사냥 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오자마자 여기는 자리값 시세가 어떻게 돼요? <laughs> 참고로 옛날 스타일 그대로라고 만약에 한다면 여기가 1층, 2층, 그리고 3, 4층을 한 명이서 했습니다. 뭐 지금도 아마 비슷하게 할 것 같습니다. 보통 4층까지 구하는 특별한 파티도 있었는데 그러면 뭐 경험치가 너무 나눠지니까 표도도 사실 엄청 좋진 않습니다. 이게 점샷이 되는 것과도 별개로 애들이 등치가 크기 때문에 점프로 커버가 안 되는 키거든요. 뭐 전사 무난하게 사냥할 것 같고, 옛날에도 믹스골렘은 자리가 없으니까 맨 꼭대기에다가 오목판을 펴놨습니다. 거기가 보통 5층이라고 하는데, 아, 여기는 그런 게 안 되니까 혹시라도 그런 거 있으면 그냥 검은 보따리 풀어서 죽여버리죠. 믹스골렘 줄여서 스램 그래도 904보다 구리던데 경험치가 어떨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상상만큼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일단 장공이 나와요. 예, 장공이 여기서 나와가지고 나쁘지 않죠? 일단 첫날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골렘의 숲은 원래 자리가 없습니다. 원래 옛날에도 전통적으로 자리가 없었던 곳이고, 자, 근본 없는 아이스드레이크도 나왔나요? 계속해서 읽어보죠. 골렘의 숲 나왔고 리치가 나온다고? 자, 죽숲에서 리치가 나온다고 합니다. 와일드보어 땅 지역에서 주니어 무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 <laughs> 3, 4층 체험 가능합니까? 어차피 이분들 파티 아닌 것 같아요. 자, 경험치는 210. 예, 210이고 섞여서 나오고 커즈아이하고 루팡까지 나오는 좀 다소 지저분한 빅토리아 아일랜드 스타일의 사냥터고요. 밑에가 지금 잘 잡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사실 1층이 엄청 세야 되거든요. 이분은 1층을 담당하고 있는데, 아, 76 용기사면 거의 믹서기죠. 예, 저 정도면 괜찮고 그냥 믹서기죠. 저 정도면 아마 2타로 3마리 때릴 겁니다. 지금 보시면, 자, 보면 3타로 그냥 바꿨네? 대신 3타로 1마리 때릴 겁니다. <laughs> 아, 쉽지 않거든 저거. 예, 저거 쉬운 선택이 아닌데 결국 한 마리씩 솎아내는 방향을 선택을 하셨고요. 그러니까 저때 2타로 3마리를 때릴지 3타로 1마리 때릴지 선택해야 되는데 3타로 1마리 때릴 거를 선택을 하셨네요. 보니까 뭐 젠이 빨라 보이진 않는데 죽숲을 안 가는 선택지가 늘긴 했네. 그쵸. 뭐 죽숲 안 가기 싫으면 여기서 사냥하면 되죠. 확실한 건 드랍템은 여기가 더 좋습니다. 근데 경험치가 더 빠른지 모르겠어요. 거기 뭐 죽숲 쩔도 있고 해가지고 거기보다 빠르진 않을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몹이 한 가지만 나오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는 좀 지저분하고, 아, 빅토리아 아일랜드 스타일 답습니다 좀. 자, 죽숲 이빨 통제관 개꿀입니다. 그러니까 리치를 잡으려면 무덤에다가 이빨을 뿌려야 되는데 그거를 그냥 훔쳐 먹어버리면 리치를 못 잡음. 저런 걸 왜 하는 거야 근데? Priest 혐오라고? 아유, 돈 주면 가겠다고 협박하는 거라고? 야, 20년 전이나 전혀 다를 게 없구만. 자, 근데 샬의 one kill이라고 힐 사냥하는 놈들은 겹사박아도 되나? 합법. 자, 여기서 Iron Arrow를 따다다다다. 아니, 지금 근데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좀 의아한데 이렇게 좌우로 좁았나? <laughs> 옛날에는 진짜 넓어 보였는데, 와, 저기 반대편에 애들은 어떻게 잡냐 막 이랬는데, 그리고 어떤 파티에 따라서는 1층을 두 명이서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좌우로 너무 길어가지고. 채널명이 이분을 모르시다니. 아, 좀 저런 것 좀. <laughs> 50만도 아니야 심지어. 아, 그런 거 말하지 마세요. 막 그러면 막, 아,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요. 웬 듣보잡임 막 이러고 막, 아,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분도 모르세요. 일단 지금 일옵션은 어느 정도 배워가지고 만약에 골룸의 숲에서 계속 사냥을 할 거면 일옵션 선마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strafe는 하나 찍고. 아, 전세계 최고의 유튜버 하지마. 지금 방송 보고 있지 너. 너는 일단 벗어. 감사합니다. 에, 튀자. 이건 또 왜 20초에서 멈췄어 또. <laughs> 이게 메렌이 튕기면 짜증나는 게 OTP를 또 써야 되기 때문에. 뭐 믹스골렘 리뷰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이러고 바로 녹화를 종료합니다 하고 방송 끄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슈미라도 깰까? <laughs> 본매나 합시다. <laughs> 아, 본매 가서 카오스 자쿰이나 조질까요? 그러니까 퍼클파도 사수 있대잖아. 그러니까 사수가 문제인 게 아니고 제가 문제인 겁니다. 이거 근데 이거 귀환서 주지 않나? 또 옛날 얘기를 또 해드리자면 옛날에는 그 cleric들이 사냥할 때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여기 다 깨면 끄트머리에 bubbling, 주니어 레이스, 레이스가 나오는데 사냥터가 워낙 없어가지고 거기서 사냥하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cleric들은 잘 깨야 돼요 이거. 2, 2, 아, 이거 원래 <laughs> 옷 벗고 하는 게 국룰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벗지 않겠... 아휴 씨발. 일부러 맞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말이죠. 지금 밑에 저기 발판 있는 거 파악을 하고 그냥 점프 안 해. 여기서 대각선, 여기서 대각선 한 대 일부러 맞고 일부러 이렇게 맞고. 아! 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슈미 2단계 전문입니다. 2단계. 예, 거의 주니어 레이스 나오는 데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개꿀팁 하나 알려드림. 자, 봐봐. 개꿀팁 하나 알려드림. 여기서 아, 샥! 하면 위로 올라갈 수 있죠. 이거는 뭐 공략 따위는 없습니다. 그냥 가야 됩니다. 스티지가 억까하면 어쩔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가야 돼요. 자, 대각선 따, 따. 오케이. 자, 1단계 끝났고 bubbling 없네요. 여기서 매크로 쓰는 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아, 자쿰 퀘스트 중입니다, 여러분. 네, 자쿰 퀘스트 중입니다. 커닝시티 귀환 주문서 30개. 예, 여기 진짜 전문임. 내가 진짜 10분 안에 깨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닥치고 엎드려. 예, 모르겠으면 일단 엎드려. 자, 세 번 가서 여기서 엎드려. 일단 엎드려. 그리고 어디로 점프할지 다 보고 아, 샥, 샥, 대각선 한 방 여기. 여기서 일어나면 앞으로, 일어나면 앞으로 가고, 일어나면 앞으로 가고, 여기서 샥! <laughs> 일단 닥치고 엎드려. 어? 잘 못 봤어, 레이저. 그냥 엎드려. 몰라. 더 갈 생각 하지 마. 서두르지 마. 여기 사다리 탈 생각 하지 마. 엎드려 그냥. 여기서 한 번에 올라가야 됩니다. 중간에 멈출 수 없습니다. 여기 구현 안 됐네, 뒷배경. 이거 일단 샥샥. <laughs> 레전드 레전드. <laughs> 왕년에 시드 좀 해본 사람 같네요. 전 본매에서 시드를 단 한 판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아, 샥 샥 찻 찻 엎드려. 안 엎드려도 되는데 그냥 엎드려. 여기서 조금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여기까지만. 한 번 더 갈 수 있는데 욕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안 엎드려도 되는데 왜 엎드리는 건가요? 혹시나 내가 기억을 잘못한 걸 수도 있잖아. 자, 여기서 일어나면 뒤에 떨어집니다. 지금 애매하게 발판을 밟아갖고 욕망 조절까지 잘하네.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더 가는 거 그거부터가 욕심이거든요. 저 지금 옷 벗고 따라오는 사람 있는데, 아, 로포님이셨네? 아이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2단계 끝. 확실히 저 1단계보단 잘하죠. 그리고 3단계는 제가 쇼츠에서도 나왔지만 아, 3단계 또 나쁘지 않거든요. 아, 모아재님 오늘 차려 입으셨네요. 예, 그쵸. 제가 또 여러분들 만나려고 게이밍 슈트 당정하게 차려입고 끈기의 숲도 좀 칩니다. 2단계까지만요. 3단계는 잘 못해요. 인내의 숲은 아예 안 해요. 인내의 숲은 열받아가지고. 대각선으로 점프해서, 대각선으로 점프해서 탁, 착, 착, 찻. 나이스. 여기 왜 레이저가 없냐? 아, 오케이.
이거 왜 레이저가 따로 나오냐? 원래 이런가? 어? 잠깐만, 이게 원래 레이저가 이래요? <laughs> 원래 그래요? 이거 버그예요. 이거 원래 아니래요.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러면. <laughs> 이거 버그야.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안 이러지 당연히. 이거는 못하는 거잖아 이러면. <clears throat> 그래, 이게 맞지. 아니 뭐가 자꾸 정상이야. 이게 맞지. <laughs> 맞다는 사람들은 뭐냐고요? 몰라 나도. <laughs> 맞다는 사람들은 왜 맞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다시 보여드림. 일부러 맞고 쏠 때 됐죠? 이 정도면. <laughs> 네. <clears throat> 슈미는 진짜 많이 깨봤는데 끈기의 숲도 어느 정도 가끔가다 심심하면 할 수라도 있거든요. 근데 인내의 숲은 내가 도저히 못하겠고 좀 그렇습니다. 근데 옛날 cleric들이 이렇게 힘들게 살았어요. 자쿤캐도 잘하시나요? 아 잠깐, 자쿤캐도 이런 게 있죠. 아니요. <laughs> 저 그거 잘 못합니다. 저거 떨어지는 거 왜 이렇게 야하냐고요? 뭔 소리야 저건 또. <laughs> 뭐야? <laughs> 뭔 소리지? 기다리세요. 이거 기다려야 돼요. 동시. 이게 레이저가 타이밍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레이저 피격 타이밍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신이속 나왔다. 나이스. <laughs> 나 이제 뭐하지 근데? 자 여러분, 칼바람 갈까요? 뿌요뿌요 갈까요? 둘 중 하나인데 어차피. 아 칼바람 뿌요뿌요, 칼바람 뿌요뿌요, 칼바람 뿌요뿌요. 뭔 소리야. 모이즌 가야지. <laughs> 시청자를 낚는 스트리머. 뭔 소리야. 사냥해야지. 오야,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아니 잠깐만. 아니 이 새끼 왜 여기 있어요? 아 잠깐. 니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채널 바꾸면 나오는 땅인데 여기 있으면 어떡해. 가끔가다 버그 때문에 약간 있어서 안 될 위치에 있는데 저기 있으면 내가 죽잖아. 와 경치 보소. <laughs> 한 마리도 안 잡았는데. <laughs> Explosion 삐용. 오케이. 내가 만약에 이걸 안 키우고 본캐 레벨업을 했다면 자쿰 그래도 못 갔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못 갔을 것 같은데? 그래도 부캐 키워서 미스트 볼 수 있잖아. 미스트 유튜브 영상도 없잖아 잘. 근데 만약에 그런 거죠. 내가 만약에 자쿰도 안 가고 이것도 없었으면 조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거라도 있으니까. 예, 보여드릴 게 있잖아요. 그래도 두 바퀴만 더 돌까? 아 이거 <laughs> 모사스를 굳이 루디까지 불러와야 될까요? 할 것도 없는데? 저 뭐야? 아이고 아이스크림 뭐야 이거.
점프력을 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점프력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점프력이 있으면 이야? <laughs> 좋은데요? <laughs> <laughs> 얘 아니고, 얘 풀피고, 얘 죽이고, 아. <laughs> 내가 공대장 하면 바로 지원한다고요? 오늘 몇 시까지 오셔야 됩니다. 아, 죄송, 죄송. 저 급한 일이 생겨서. 그럼 대타를 구하셔야죠. 아, 저 너무 급한 일이어갖고 오늘은 저 못 갈 것 같네요. 아, 저분이 못 가면 저도 못 올 것 같네요. 아, 저 다음에 하시죠. 아, 여러분, 저 내일은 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내일은 제가 안 되는데요. <laughs> 나 배 놓쳤잖아. 아, 진짜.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거임. 각자의 사정이 있는 거라. 사실 저렇게 시간 맞추는 게 자쿰보다 어렵지 않을까요? <laughs> 아, 일단 자투 자기 거 먹은 이후 급소홀해짐. <laughs> 아, 이게 참 아주 관통을 하셨는데? <laughs> 사람의 특성을 아주 관통을 하셨어. 자기 거 먹으면 일단 그때부터 이거 계속 가야 되나? <laughs> 아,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네, 안 그러겠지. 아, 자, 그래서 아기단또 접속했나? 찾기, 아기단또. 네, 이거는 약간 그 아침 점호 같은 거죠. 군대에서 아침 점호, 아침에 일어나면 체조하고 그러잖아요. 뭐 어쩔 수 없는데 사실 아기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가끔가다 보면. 아기? 아기단또가 아니고 아기? 악의? 자, 칼바람 들어가자. <laughs> 자, 칼바람 아기 말파 가. <laughs> 아기 말파 들어가자. 여러분, 저 어차피 호신부적 있으니까 gatekeeper를 파밍해볼까요? <laughs> one kill만 안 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어차피 one kill이긴 한데 큰 결심. 저 one kill입니다. One kill. 이거 골든 이글이 알아서 해줄 겁니다. 슛! 좀 멀리 떨어져 있어. 저 초록색 문에서 젠데니까요. <laughs> 씨! 다행히도 몸박 한 방은 아니군요. 나 골든 이글이 나 살렸다. 어딨어? 이거 없을 리가 없는데? 아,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고마워, 골든 이글. 총총.